여보세요?
에이!
에이!
에이! 민간인!
에이, 민간인!
아, 전역 축하해.
아, 고맙습니다.
전역 축하해.
아,
아이고, 고생했어.
진짜 고맙습니다. 우리는 얼마 전에 팬분들은 모르시지만 봤잖아?
그치.
우린 봤지만 공식적인 이런 시간에 전화를 주니까 지금 팬분들이 또 완전 운다 울어.
응.
창섭 오빠, 창섭 오빠 이러면서.
멜로디 안녕하세요.
멜로디 안녕하세요 합니다. 창섭이가. 창섭이다, 창섭 오빠다, 창섭이 형 이런.
뭐 먹어?
나 쌀국수랑 볶음밥 먹었어. 거기 쌀국수집.
쌀국수가 배달도 돼?
배달 되지?
뭐, 좋다.
요새는 안 되는 게 없어.
<laughs> 아, 응.
요새는 다 되지 뭐.
그래. 우리 아무튼, 저기, 빨리 곧 빠른 시일에 또 보자.
스케줄 하고 있었다며. 고생하고
알겠어.
지금 통화 잠깐 한 것만으로 또 난리가 났어. 우리 네 명이 지금 함께 모여서 아예 시간, 멜로디를 함께하는 시간 갖자고 얘기를 했으니까.
<laughs> 아, 오늘 저기 뭐야, 서이사님은 안 왔나?
왔다 갔어.
아, 서이사님 왔다 갔어?
서이사님이랑 뿌니뿌니 왔다 갔어.
아니, 서이사님은 이사님인데 왜 이렇게 왔다만 가? 거기서 끝까지, 끝날 때까지 아티스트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뭐 오늘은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라면서 이게 비켜줘야 된다고 그러고 갔어.
응. 진짜 말 그럴싸하게 잘하고 갔다. <laughs>
아유,
알겠어, 형.
어,
저기, 라이브 즐겁게 하고, 전역 축하하고,
아이, 진짜 고맙다, 창섭아. 이제 열심히
우리의 앞날은 이제 창창히 빛날게요.
열심히 같이 또 해보자.
그래.
그래, 우리 멜로디한테 한 번만 더 인사해 주시고요.
네, 멜로디 여러분들, 민혁이 형 라이브 즐겁게 끝까지 봐주시고요. 우리 또 언젠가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겠죠? 네, 언젠가 다시 만나, 우리. 오케이, 형. 잘하고.
아, 창섭아 고마워. 수고해.
굿바이.
아이, 응.